여러분 안녕. 저는 수향의 김수향이에요. 제 이름 빼어난 수의 향기양 다들 아시죠? 우리 은타민이 저한테 카메라를 넘겨줘가지고 제가 매장에서 이 카메라를 받게 됐습니다. 또 제 파우치를 공개해달라 그래서 제가 파우치에 든 게 없지만 그래도 하나하나 성실하게 공개해드리고 <laughs> 추천템도 여러분들한테 하나 공개해드릴게요. 여기는 저희 지금 사무실이고요. 사람들이 제가 maximalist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은근히 minimalist랍니다. 그래서 오늘 재밌을지 모르겠지만 솔직하게 숨김없는 저희 파우치 털기 한번 해드릴게요. 이 파우치는 바비브라운에서 예전에 받았던 파우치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바비브라운 굉장히 좋아했었고 ambassador로 활동을 하기도 했었어요. 그때 이제 바비브라운에서 받았었던 그런 파우치입니다. 근데 아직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럼 파우치 바로 보여드릴게요. 두두두두두두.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요즘 마스크 많이 써서 여러분들 립스틱 많이 못 바르시죠? 설화수 립 마스크인데 저는 요거를 립밤 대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치실. <laughs> 원인 모를 입냄새로 고통받으시는 분들, 양치 못할 때도 치실하면 입냄새가 많이 줄어든답니다. 그리고 이거는 구찌에서 나온 아이브로우고요. 예전에는 진하게 그렸는데 요즘엔 자연스러운 톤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요거 저는 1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머릿결의 비결. <laughs> 저는 나무로 만든 빗을 엄청 좋아하는데요. 이거는 싱가포르 빗만 파는 가게에서 샀던 나무빗이에요. 이게 나무빗을 사용하면 좋은 게 피부에도 좋고 마사지도 되고, 그리고 플라스틱이나 화학 소재보다는 훨씬 자연 친화적이고 오래 쓸 수 있고 가보로 남길 수 있어서 좋아하는 아이템이에요. <laughs> 이거는 저 잘 화장을 많이 안 하는데 이제 갑작스럽게 미팅을 해야 된다고 했을 때 요 삼총사 하나는 블러셔인데 이게 색깔이 좀 피치, 되게 오렌지 피치빛이어가지고 이거를 화사하게 좀 이렇게 얼굴 저 약간 생얼로 다닐 때도 많아서 이 블러셔로 슉슉슉 하면은 되게 생기가 돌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윤기라고 했잖아요. 이거 하이라이트예요. 제가 의외로 하이라이트를 좋아하는데 얼굴이 제가 되게 동양적으로 평평하게 <laughs> 생겨서 사진 찍어야 될 때는 이렇게 들어간 부분 있죠. 콧대나 눈 밑에 살짝만 음영을 주면은 반짝반짝거리면서 화면에 되게 잘 받는 얼굴이 되기 때문에 또 이거 돌체앤가바나 하이라이터고요. 그리고 이건 제가 정말 사랑하는 red lip 컬러. 그래서 저의 예전에 signature lip 컬러가 red였는데 그 중에서 나스의 크루엘라 컬러를 엄청 좋아해서 이거 지금 몇 개째 쓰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한 5개? 10개? 그 정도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 그 유일한 최초의 향수인데 고체 향수예요. 이렇게 하트 모양이고 넷플릭스의 내가 사랑했던 모든 남자들에게 라는 드라마하고 협업해서 만든 고체 향수고요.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블랙 컬러를 좋아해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이렇게 열어서 살짝 비벼서 손목이나 코에, 기분 나쁠 때는 <laughs> 코에 기분 좋아지라고 코 밑에 바르기도 하고요. 아니면 귀 뒤나 밖에 뛰는 곳에 발라주면은 향기가 은은하게 지속됩니다. 이것들은 향수 샘플들인데 향수 되게 종류가 많잖아요. 그래서 niche perfume 연구를 할 때 이렇게 샘플로 향수를 판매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주문을 하고 수시로 가지고 다니면서 테스트하고 기록하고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아이템은 이 수향의 고체 향수예요. 조약돌 같아서 이루고 싶은 사랑, 소망 이런 것들을 담아서 이렇게 쥐고 있으면서 마음속으로 계속 생각하시면서 얘를 좀 발라서 의식처럼 사용하시면은 언젠가 그 일이 이루어질 거예요. 파우치가 되게 귀엽네요. Best Beauty Friend. Best Beauty Friend는 수향의 고체 향수 넣어드렸습니다. 지금 카메라를 이제 다음 주자한테 넘겨야 된대요. 이런 것까지 정말 시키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생각하는 그분은 호기심 천국입니다. 그분이 하셨던 아주 인상 깊은 어록이 있는데 하느님이 자신에게 호기심을 주셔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하나도 지루하지 않다고 하셨어요. 제가 아는 그 누구보다 호기심이 많고요. 그 누구보다 즐거움에 가득 찬 그런 분입니다. 굉장히 모던한 여성이세요. 만나보러 가실까요?